여러분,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기도하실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함께 동행했지요. 이 제자들이 졸며 이래 보니까 예수님이 기도하는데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이야기 나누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왜 모세와 엘리야일까? 여러분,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엘리야는 누구겠습니까? 구약의 모든 예언자, 선지자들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하실 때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대화를 나누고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예언이 예수님에게서 통합되고 완성되어진다 하는 것을 제자들이 볼 수 있도록 나타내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엘리야의 이름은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서 바알을 자기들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섬기던 그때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바알이 아니라 야훼가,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사의 이름의 뜻은 구원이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구원이시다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선물이 있다. 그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살게 하는 것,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런 말이지요. 하나님이 구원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엘리사는 그의 삶과 사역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실제적으로 보고 느끼고 알 수 있도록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이냐? 이 기적이라는 방법, 기적이라는 이 사건을 통해서 구원이 이렇게 임한다. 구원은 곧 기적이다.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그런 위대한 인물입니다. 열왕기하 4장에는 이 엘리사가 행한 5가지의 기적들이 쭉 연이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첫째는 오늘 읽은 내용인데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에서 일어난 기적입니다. 두 번째는 8절에서 17절 수넴이라는 지역의 한 가정에서 아이가 없는 가정에서 아이가 잉태되고 태어나는 기적 같은 이야기들을 17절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기적은 뭘까요? 역시 이 가정에서 있는데 어렵게 어렵게 태어난 아이가 갑작스럽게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넴 여인이 어떻게 했어요?
이 수넴 이 여인이 엘리사를 위해서 마련해 둔 방에다가 죽은 아이를 눕혀놓고 갈멜산으로 찾아가잖아요. 찾아가서 내가 언제 아들 달라 그랬냐고, 필요 없다고 안 줘도 된다 그랬는데 당신이 준 아들이 죽었다고, 살려내라고. 이거 어떡합니까? 엘리사가 가서 그 아이에게 얼굴을 맞대고 살리는 그 내용, 이 세 번째 기적이에요. 네 번째 기적은 어떤 일이냐면 길갈이라는 지역에서 기근이, 흉년이 들었는데 엘리사가 자기 공동체 제자들이 있으니까 어디 가서 풀떼기라도 뜯어와서 좀 스프를 끓여보라고. 끓였더니 그 스프가 독소가 들었는지 못 먹게 되었어요. 이거 먹으면 다 죽게 생겼어요. 그때 엘리사가 가루를 뿌리고, 그 가루가 어떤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뿌리고 독소를 제거하고 제자들과 함께 먹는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장의 마지막 기적은 44절 제일 끝에 나오는데요. 적은 떡과 채소, 20개의 떡과 채소로 100명이 넘는 식구들이 먹고 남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바알 살리사라는 지역에서 이 선지자가 이렇게 기근으로 고생한다, 먹을 것이 없어 힘들어한다, 그 소식을 듣고는 엘리사를 위해서 떡과 채소를 가지고 와요. 근데 엘리사가 그걸 받고 어떡합니까? 이것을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동네 사람들 다 오라 그래가지고 나누어 주라고. 그랬더니 엘리사의 제자가 무슨 말이냐고, 이거는 엘리사 당신을 위한 건데, 그리고 이것 가지고 100여 명 넘는 사람이 어떻게 먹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고. 아니라고. 모든 사람에게 다 나누어 주라. 그래서 100명이 먹고 남았다. 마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가 남았다 하는 그 장면이 연상되는 그런 일이 여기 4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4장에 기록된 이 기적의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강조하여서 말하려는 것이 뭐겠습니까? 첫 번째는 기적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특별한 방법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가진 엘리사가 구원은 이런 거야, 살리는 건 이런 거야, 그걸 깨닫고 알게 하기 위해서 특별한 방법, 특별한 수단으로 나타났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가 뭘까요? 구원을 아는 사람, 구원을 받은 사람, 다시 말하면 기적을 어렴풋이라도 아, 이게 기적이구나 하는 사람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교훈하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기적을 베푼 이 가정들의 형편들을 보면 이들을 돌보고 이들과 함께하는 것이 기적을 낳는 일이구나, 그것을 교훈하는 것입니다. 참된 종교는 기적을 일으키는 종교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참된 종교는 뭡니까? 우리 신앙의 모습, 기독교적인 용어로 말하면 신앙, 경건. 뭐가 경건이고 뭐가 종교예요? 신약 성경에 보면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다. 이 야고보가 한 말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구약에서 이와 비슷한 시편의 찬양이 있어요. 아마 거기에서 온 것 같아요. 시편 113편 5절 9절 보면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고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누구신가 잘 보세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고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세워서 높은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도록, 부자나 가난한 자라 같이 살 수 있도록 세우시는 하나님. 아마 야고보 사도가 이 말을 기억하고 이 찬송을 기억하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세상의 욕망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참된 경건이고 참된 신앙이다. 이것이 기적을 맛보는 신앙의 본질이다. 야고보 사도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이제 1절에서 7절을 읽었는데요. 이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엘리야와 엘리사를 중심한 그 영적으로 암흑한 시대에 아마도 신앙 공동체가 형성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선지자의 제자들로 불리는 아마 이 무리들 중에는 결혼한 사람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이 그 말씀입니다. 선지자 엘리사의 제자들 중에 결혼한 이 사람 가장이 죽었어요. 가장이 죽어서 경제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미망인이 살다 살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엘리사에게 와서 자기의 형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당신의 종 내 남편이 죽었습니다. 당신 밑에서 수발 들고 당신에게서 하나님 배운다고 돈 벌 궁리는 안 하고 맨날 그러다가 겨우겨우 살아왔는데 그나마 그 남편이 죽고 내가 이 두 아이와 살기 위해서 악착같이 살았는데 남편이 남긴 빚, 또 내가 빚을 지고 빚투성이가 되었다고.
그런데 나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 빚준 사람이 와서 이제 내 두 아들을 데려다가 자기 노예로 삼고자 합니다. 절박한 상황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말씀 1절을 잘 보면요, 이 말에서 우리가 하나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인 형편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의 사회는 바알 아세라를 섬기면서 영적으로 부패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모세가 율법이 기억될 리 만무합니다. 그러니 모세의 율법에서 가난한 자들을 어떻게 대우하라, 너희에게 이 빚진 채무자들을 어떻게 살펴보라, 요즘으로 말하면 복지, 구제, 이런 율법의 말씀이 철저하게 무시당하고 있는 사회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들을 데려다가 노예로 삼고자 하나이다. 율법에는 어떨까요? 율법에는 이런 일을 못하게 돼 있어요. 율법에는 빚진 사람에게 대해서 어떻게 하라 규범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레위기 25장 39절에서 41절에 나오는데요. 빚을 져서 이 보물 팔렸다 할 수 없어요. 아이 그래 막 내가 당신 집에 가서 종노릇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그를 종으로 노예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라 동거인같이 봉급 주라는 거예요. 봉급 줘서 빚진 거 조금 감하더라도 봉급을 줘가면서 일시키라고, 노예로는 삼지 말라. 봉급 줘서 절반은 빚청산하고 절반은 가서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살피라는 거예요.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빚진 게 너무 많아가지고 10년, 20년 안 돼요? 계속 할 수 있어요. 근데 계속 월급은 줘야 돼. 근데 희년 50년이 되면 그에게 자유를 줘라. 빚을 다 탕감해라. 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그 말은 뭐예요? 그 사람이 와서 자기 종으로 삼고자 한다. 그 아이들을 빚으로 채무관계 정리하자. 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엘리사에게 와서 하는 그 이야기는 선지자 제자의 부인답게 이 이스라엘 사람이 율법의 정신과도 맞지 않게 우리 아들들을 데려다가 노예로 삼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 좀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 그러죠? 2절에 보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질문에는 엘리사에게 목자와 같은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마치 예수님께서 맹인 거지 바디매오를 보셨을 때 하셨던 질문과 같습니다. 바디매오에게 뭐라고 말하죠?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안 못 보고 거지 구걸하는 사람에게 내가 당신에게 뭐 해주면 좋겠냐. 목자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한 이 질문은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물어야 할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서로서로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야 할 반응이기도 합니다. 질문이에요. 내가 당신을 돕기 위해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뭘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때 우리는 실제적으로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기적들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던지는 질문에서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엘리사가 이 여인의 이야기를 듣고 묻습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 그리고 또 묻습니다. 당신 집에 뭐가 있는지 말해보시오. 아마 이 여인은 한참 생각했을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또 물어봤겠죠. 잘 생각해보라고. 이 여인이 하나가 떠올랐던 것 같아요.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엘리사는 이 여인에게 또 하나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여기 1절 말씀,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 당신이 아는 바니이다. 내 남편이 여호와를 경외했듯이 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엘리사 당신에게 와서 하소연하는 겁니다. 이 말이 전제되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녀가 궁핍할 때 선지자에게 나와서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이 여인의 믿음이지 않았나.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것, 기름 한 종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밖에는 없어요. 이런 극한 상황에 처한 여인에게 엘리사가 주는 이야기가 뭡니까? 3절 4절 보면 그릇을 빌려오시오. 당신 집에 있는 그릇뿐 아니라 빌려올 수 있는 만큼 그릇을 빌려오라고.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고. 그리고 그릇 빌려오면 당신과 두 아들은 집에 들어가서 문 닫고 빌려온 모든 그릇에 기름을 옮겨 부어 차게 하라고. 하나가 차면 또 옮겨놓고 차게 하라고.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그렇게 하잖아요. 이 여인과 두 아들은 동네를 다니면서 구할 수 있을 만큼의 그릇을 빌려왔습니다. 그리고 빌려온 그릇에다가 자기 집에 있는 기름 한 그릇 가지고 이제 붓기 시작을 해요. 어라? 여기도 차고 여기도 그대로 있네? 또 붓고 또 붓고. 이것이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래도 믿음 한 가닥이 있는 거예요. 빌려온 그릇에 다 채웠어요. 아들에게 묻습니다. 예, 또 그릇 없니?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름이 그쳤다. 이 여인이 이제 엘리사에게 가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말하되, 그가 이르되, 이제 엘리사가 말하는 거죠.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두 아들이 생활하라.
그래서 이 가정이 빚이 청산되고 아들은 노예로 안 팔려가도 되고 생활할 만큼의 삶을 살았다. 소위 말해 이 가정에 구원이 임한 거예요. 기적을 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가정이 정말 가난한 가정이었는데 기름 팔고 부자가 됐을까요? 부자가 되었다기보다는 이제 빚 문제가 해결되었으니까 하루하루 생활할 정도로 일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여인이 알았던 건 뭡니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적을 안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채우는 신기한 은혜, 기적을 경험한 것 아니겠어요? 그럼 이제 이 가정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마 성경의 기록은 없지만 이들은 할 수 있는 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이 기적을, 하나님 은혜를 이야기를 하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온갖 선한 일들을 감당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말대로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그녀도 과부이지만 이제는 고아를 돌보고 나그네를 돌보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는 또 하나의 기적을 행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 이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 가난한 가정에서 일어난 기적이나 또 아까 말씀드린 열왕기하 4장의 나머지 4개의 기적들, 우리는 이런 이 기적이 일어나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얻어야 할 교훈이 있어요. 첫째는 우리 개개인에 임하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기적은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기적이고 기적이 곧 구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다는 자체, 신앙생활을 한다는 이 자체가 기적처럼 나에게 다가온 겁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 근데 어떻게 믿을까? 여러분, 사실은 믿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안 믿어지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부활하셨다, 믿어지는 것, 그 자체가 기적 아니겠습니까? 이 기적 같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일상의 삶에서 내게 기적처럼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개개인들의 어려운 사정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섬세한 사랑, 내 일상에서 섬세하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지금 붙들고 있다, 나를 보호하고 있다, 이것이 내게 일어나는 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이 기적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기적 속에서 얻은 교훈이 뭡니까? 기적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기적이 시작되었고요. 또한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에서부터 기적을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들이 누구냐? 성도들은요, 기적 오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고요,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다. 기적을 창조하는 사람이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누군가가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기적을 애타게 기다립니다. 신기한 일이 좀 벌어져서 내 어려운 일들이 해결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사람에게 보일 수 있는 것은 사랑이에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슈바이처 박사 이야기하죠. 알버트 슈바이처. 이 사람이 독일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음악을 공부하고 의학을 공부하고 천재 아니겠어요? 아, 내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듣고 보니 저 아프리카에 사람들이 죽어간다고. 그래서 아프리카로 갑니다. 가봤더니 아프리카에서 죽어가는 사람들, 페니실린 주사 한 방이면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다 죽어가는 거예요. 슈바이처 박사는 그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보여준 거예요. 그 사랑을 유럽 사람들에게 호소한 겁니다. 결국 그 사람들을 살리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슈바이처의 능력이 뭐겠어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히 여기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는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보면 내가 하는 일을 그도 너희도 할 것이요 또한 그것보다 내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예수님 기적 베푸신 거 알잖아요. 우리도 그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적이 사랑에서 시작되었다면 우리도 그 사랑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다. 그걸 교훈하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기적, 그 출발은 전부 사랑이에요. 가난한 가정을 돌보고자 하는 사랑, 수넴 여인의 가정, 그 여인의 그 안타까운 모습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길갈에서도 그래 먹을 것을 사람들과 나누는 일들, 모든 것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로 기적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뭡니까? 기적 그 자체가 신앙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이라는 기적을 다 가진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또 뭔가 내 삶에서 마술 같은 기적, 이런 게 안 일어난다고 투덜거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려운 시대에 엘리사를 통해서 기적을 보인 것은 이걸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했더니 아, 이게 구원이구나. 하나님과의 관계, 이 깊은 관계를 위한 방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 삶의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 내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매 순간순간마다 나는 기적 가운데 살고 있다. 그걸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마지막으로 뭡니까? 기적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공식은 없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 이웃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질수록 기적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기적 그 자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기적을 경험하고 기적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 세상에 펼쳐질 기적 그 자체다. 구원받은 우리의 삶이 기적이 일어나는 연속의 과정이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일상에서 체험하게 하는 그 기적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기적을 일으키겠습니까? 어떻게 기적을 경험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듯이 어렵지만 우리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 거기에서 기적이 시작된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사랑을 베푸십시다. 그럴 때 우리는 기적의 주인공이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에게 유익과 기쁨을 주는 복된 기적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